못한 사람은 뭐 손 들어봐. 해봐. 다 할 줄 아는구나. 여기 몇이 있으면 좋죠? 몇이 있으면 좋아? 4x 제곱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엔 그렇죠. 이렇게 되면 x제곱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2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 플러스 2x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어요? 자, D번으로 갑시다. 자, 오늘의 마지막 내용이에요. D번. 고차식의 인수분해. 우리 고차식은 뭐를 고차식이라고 그러죠? 3차 이상을 고차식이라고 해요. 3차 이상을 고차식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 고차식의 인수분해는 뭘 이용한다? 인수정리나 인수정리를 이용하세요. 자, 인수정리가 뭐였죠? 우리 앞에서 잠깐 했는데 인수정리가 뭐야? 어우, 정말. 인수정리가 뭐야? Fx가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은 fx는 x-알파 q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말이고, 그죠? 그리고 fx는 x-알파를 인수로 갖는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fx는, f알파는 0이다. 이 네 개의 말이 다 같은 말이다. 이 말이야. 이해 가죠? 아, 저거 네 개는 다 같은 말이구나. 저걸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야겠다. 이거죠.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어우, 칠판이 없는데?
자, 이런 3차식이 있다라고 해봐. 그럼 저 3차식을 0으로 만드는 x값을 찾아라, 그 얘기야, 먼저. 알겠죠? 왜? 걔를 찾으면 걔를 인수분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 얘기죠. 그러면 저거를 0으로 만드는 알파 값은 어디서 나오느냐? 자, 외워야 돼요. 알파는 뿔마 A의 약수분의 B의 약수들 중에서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우리 이쪽 반은 전부 다 1등급 맞을 수 있는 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딱 해서 1등급 딱 나오면, 아, 됐어! 됐어, 이제! 이제 앞으로 더 가면 돼! 이제 가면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열심히 하면 돼. 자, 그래서 저것들 중에서 쟤네를 0으로 만드는 알파 값이 나온다. 그 얘기야. 알겠죠? 그래서 요거를 찾아라. 알겠죠? 자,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자, 이런 거 이제 문제가 나오죠. 자, 저거 보면 x가 몇 차야? 3차죠. 그러니까 고차식이야. 그럼 요거를 이제 0으로 만드는 알파 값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뿔마 어디서 나온다? 6의 약수 얼마? 1, 2, 3, 6이죠. 1의 약수 얼마? 1이죠. 그래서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아, 1분의 1, 2분의 1, 3분의 1, 6분의 1, 뿔마. 그것들 중에서 0으로 만드는 애들이 있다. 그 얘기라고. 그럼 맨 먼저 뭐부터 집어넣어 볼까? 1부터 집어넣어 볼까? 1 넣으면 0 됩니까? 1 넣으면 0이 안 되는 것 같지? 마이너스 1은 어때? 돼? 마이너스 1 넣으면, 아, 자, 알파를 마이너스 1이라고 한번 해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6 플러스 5 플러스 2 마이너스 1. 되죠? 아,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는구나. 그러면 마이너스 1에 대해서 뭘 해주면 돼? 조립제법을 하는 거죠. 아, 조립제법 여기서 이제 활용을 해요. 자, 그래서 6, 5, 마이너스 1, 6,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거 했죠? 조립제법 할 줄 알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면 0이 된다. 맞죠? 저렇게 된다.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소리야? X 플러스 1, 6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 얘기죠.
이해 가니? 이해 가죠? 자, 뒤에 거 인수분해 또 됩니까? 이거? 돼, 안 돼? 되죠? 인수분해 어떻게 돼? 사선식으로 이건 그냥 해버릴 수 있죠? 2x, 3x, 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가 붙으려면 플러스면 되겠죠? 맞습니까? 쌤은 그 인수분해를 할 때 사선식을 원래 해야 되잖아. 근데 사선식을 잘 안 쓰고 저렇게 그냥 해요. 왜냐면 쌤도 너네만한 나이 때 인수분해를 사선식으로 했는데 사선식을 해갖고 틀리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사선식으로 풀고 다시 또 전개를 해서 검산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래야지 나는 마음이 놓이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를 사선식 이렇게 다 쓰고 이렇게 사선식 다 쓰고선 그 다음에 또 다시 검산하려고 또 전개하고 시간 너무 오래 걸려. 그래갖고 하는 방법이, 아, 이거 좀 단축시킬 수 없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한 그때 그냥 대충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어차피 전개할 거 대충 인수분해 하고 그냥 전개를 한 번 더 해보자. 어차피 전개하면은 맞는지 안 맞는지 검산까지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요, 쌤은. 그래서 너네들도 자기가 많이 틀리는 거라든가 뭐 이런 거 있으면, 아, 이거 내가 이 부분 자꾸 틀리는데 이거 어떻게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런 거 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자꾸 조금만 고쳐, 이렇게. 그러면은 계산 실수 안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 그래서 고차식의 인수분해까지 했어요. 자, 오늘 너네 여기까지 했는데 인수분해 단원을 전체적으로 다 한 거야. 여기까지가 이제 다 한 거예요. 인수분해는 더 이상 없어. 근데 오늘 한 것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B번이에요, 사실. B번이 가장 중요한 거고, 사실은. 여기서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이제 D번 정도. 조기차식은 우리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래서, 한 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공식 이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이거는 모르면은 안 돼요. 왜냐면 이 공식 자체를 모르면 미적분학 나갈 때도 또 힘들어. 나중에 극한 뭐 이런 거 나가죠? 그때 또 나와, 이게. 적분할 때 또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걸 모르면은 안 돼요. 그래서 공식은 반드시 알아야 된다. 자, 여기까지. 자, 질문하세요. 잘 모르겠는 거. 자, 이해가 안 가요. 저 부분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 있으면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24번. 이게 이거의 배수가 되도록 이런 말은 이거에다가 K배를 했을 때 얘가 나온다 그 소리야. 맞죠? 맞아?
네.
그럼 요거를 여기 나오도록 하면 되는데 한번 써볼까? 이게 n4승. 근데 이게 인수분해 될 것 같지? 응, 부비차식이네.
근데 아직 안 배웠어.
아, 그래? 이제 할 수 있겠다, 그죠? <laughs> 이거는, 이건 지금 부비차식이니까 한번 인수분해를 해봐. 이게 치환하면 되잖아. 형태가. 그죠?
어.
이런 종이? 잠깐만, 잠깐만 있어.
네.
지금, 되죠? 그래서 그거를 인수분해 하면 어떻게 되죠? 음. 음. 음.
이거 더 나눠요? 얘는 안 되는.
응, 얘는 되죠. 그거죠. 근데 n인데, 이거? n인데? 그거가 얘랑 이거의 배수니까 이거는 n-1, n-2에 n-2에 k배가 된다. 그런 얘기거든? 그럼 여기에서, 그렇죠. 그건 없애도 되죠. 없애면 결국에 얘가 얘랑 같아야 된다는 소리야. 그죠?
이거 전개하고
그러면은 요거는 어떻게 하면 돼? k배가 되려면? 너네 24번 문제 혹시 모르는 사람 있니? 테스트 문제 중에 24번 문제. 뭐 배수되는 거. 잘 모르는 사람. 아, 좀 손을 들어. 그래야지 빨리 같이 하지. 이거 지워도 되죠? 7번? 이거 지울게요. 자, 그거 보면 문제만 잠깐만 볼게요. 자, 24번 문제예요. n4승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12가 n-1과 n-2의 배수가 된다는 말은 k배를 했을 때 같아진다 그 얘기야. 그랬을 때 배수가 되도록 하는 뭐죠? 최대의 자연수? 하는 자연수 n의 최대값. 자연수 n의 최대값이에요.
자, 이렇게 나오면, 자, 첫 번째, 이거 지금 잘 보니까 분리차식이 아니야. 오늘 배운 거죠? 인수분해 할 수 있죠? 인수분해 하는데, 지금 잘 보니까 이거는 치환하면 되죠? 치환해도 인수분해가 되잖아. 치환하면 어떻게 돼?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2 이렇게 치환할 수 있죠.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돼? 이렇게 되죠? 그럼 요거를 이제 다시 되돌리면 이렇게 되죠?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깜짝 놀랐다. 이렇게 되죠? 여기서 n-2가 공통인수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는 다 약분을 시켜도 되겠죠. N이 이제 자연수니까. 그래서 이거를 약분시키고 나면 요게 남는다고. 요거랑 요게 남아요. 그죠? 그러면 생각을 해봐. 아, 이거를, 이게 이걸로 나눠 떨어지면 지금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한번 해보자. n-1로 나눠 떨어지려면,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되면 나눠 떨어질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걸 하기 위해서 얘를 먼저 전개를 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n3승 플러스 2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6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n-1로 조립제법이 돼야 된다는 소리야. 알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우리 조립제법 하면 되겠죠? 1, 2, 3, 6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 1, 1, 3, 3, 6, 6, 12 이렇게 되죠. 맞죠? 그럼 이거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아, n 플러스 2에다가 n제곱 플러스 3이라고 하는 거는, 그죠? n-1로 이거를 조립제법을 했을 때 몫이 뭐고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6이고 나머지가 12가 나오는구나 이 얘기죠. 근데 이게 지금 나눠 떨어져야 되는 거잖아. 왜냐면 n-1에 이게 배수가 돼야 되니까. 맞죠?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이 12가 나머지가 없어야 된다고. 알겠죠? 그러면 얘네 둘 중에 하나에서 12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지 12가 공통인수로 끄집어낼 수가 있죠. 이해 가니? 이해 안 가? 자, 12가 여기 나머지가 있으니까 12를 공통인수로 끄집어낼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래? 그래야지 또는, 아, 이게 지금 보면 10이네? 12를 다 끄집어내지 않아도 뭐 될 수는 있겠다. 여기서 12의 지금 그게 뭐죠? 인수가 뭐야? 이렇게 되나? 소인수 분해하면? 맞죠? 그럼 얼마가 되면 얘를 공통인수로 끄집어낼 수 있을까? n이?